제가 앞 시간에는 우리 암 환자분들이 암 진단을 받고 났을 때 너무 서두르지 말고 냉정히 판단하라고 하는 강의를 했었어요. 근데 이 시간에는 오히려 서둘러야 될 경우, 서둘러서는 안 되는 경우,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우리 암이라는 것은 뭐 그렇게 급하게 서둘러야 될 병도 아니지만 또 너무 여유 있게 할 경우도 아니거든요. 이 암이 진단을 받았을 때 어떤 이 암으로 인한 증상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 가지고 대장암이 있는 경우에 변을 잘 못 보고 또 출혈이 있을 수도 있고 복통이 심할 수도 있고, 이런 경우는 빨리 서둘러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뇌암이 있었을 경우에 막 경련을 일으키고 정신적으로 뭐 혼미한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고 막 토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빨리 서둘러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뭐 췌장암 같은 경우는 어때요? 허리에 통증이 많이 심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죠. 이런 경우라든지, 그 다음에 간암 같은 경우는 간 기능이 많이 나빠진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빨리 서둘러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증상은 크게 나오진 않지만 검사상으로 볼 때 늦추면은 암이 악화되고 위험할 상태에 갈 수 있다, 이런 판단이 됐을 경우에는 가능한 빨리 서두르는 게 좋을 거예요. 왜냐하면 정확한 모든 판단이 다 되려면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. 이럴 때 그 사이에 악화될 수 있다고 판단된다면 빨리 서두르는 게 답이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모든 검사를 해가지고 결과가 다 나왔어요. 그래서 어떤 성질의 암이고 어떤 치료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떤 부작용이 나올 수 있다는 것까지 다 판단이 됐으면 이때부터는 시간을 늦추지 말고 빨리 하라는 거죠. 근데 이때 이런 판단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뭔가가 미심쩍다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미루고 또 다른 데 가서 한번 더 한번 진단을 받아볼까? 이런 부분이 한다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우리 암세포 자체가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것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유방암 같은 경우가 그렇거든요. 유방암 경우는 우리가 피부에서 만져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
처음에는 조그만하게 만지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게 커진다는 느낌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는 이 암 자체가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것을 의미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조직 검사를 하거나 그러면 우리가 성장 속도를 볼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걸 보지 않더라도 실제적으로 성장 속도가 빠르다는 것을 느끼는 경우에는 빨리 서둘러야 되는 거예요. 오히려 시간을 끌면 끌수록 전이 안 되는 암이 전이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고, 또 빠르다 보면 우리가 수술을 늦어버려 수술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도 있어요. 제 환자 중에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. 수술 날짜를 거의 한 달 반, 두 달 정도 delay해서 수술 날짜가 잡아져 있었어요. 그런데 너무 성장 속도가 빨랐던 거예요. 유방암이었는데. 그래서 나중에 실제 수술을 하려고 갔을 때는 수술을 할 수 있는 시기를 놓쳐서 수술을 하지 못하고 항암으로 바로 들어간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성장 속도가 빠르다고 한 경우에는 빨리 환자분도 서두르고 또 주치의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려가지고 좀 서둘러 줄 것을 부탁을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제가 이 시간에 꼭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하나 있어요. 빨리 서둘러야 되는 부분 하나가 조직검사를 한 경우입니다. 우리가 암에 대해서 어떤 의심 증상이 나왔어요. 그 다음에 CT나 MRI 이런 부분들을 찍고 정확한 마지막 단계로 해서 조직검사를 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 조직검사를 하고 난 후에는 저는 항상 우리 환자분들한테 수술을 할 경우에 빨리 서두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조직검사 자체로 우리 암세포에 어떤 충격이 가해졌어요. 바늘을 뚫고 들어갔죠. 이 자리에서 암이 클 수 있다고 그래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바늘을 찌르고 나서 바늘을 뺐을 경우에 이 암세포가 묻어나오기 때문에 우리 정상세포에 암이 퍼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가능한 한 조직검사를 하면은 빨리 다음 단계 치료를 예를 들어서 수술해야 한다든지 아니면 항암을 한다든지 빨리 서둘러야 된다는 겁니다.
저는 가끔 이렇게 조직검사를 하고 난 후에 늦춰져서 본인이 조직검사를 하고 난 후에 암이 갑자기 더 큰 것 같아, 이런 호소를 하는 환자분들을 여러 명을 봤거든요. 그래서 조직검사를 한 경우에는 빨리 치료를 서두르기를 바랍니다. 아니면 주치의 선생님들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빨리 수술 날짜를 당겨달라든지, 아니면 항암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조기에 항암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조치를 해주기를 바라고, 또 만약에 그 기다리는 동안에 내 자신의 면역을 빨리 끌어올리는 이런 치료들이 같이 겸해지는 것도 좋아요. 어쨌든 우리 암세포라는 것은 우리가 수술이나 항암 방사선을 하는 걸 제외하고 나면 내 것 면역세포가 암세포하고 싸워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내 것 면역세포를 올리는 치료를 하는 게 조금이라도 조직검사를 하고 나서 그로 인한 위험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걸 배제하고라도 우리가 이 수술이나 항암, 방사선 하기 전에 자신의 면역을 암하고 싸울 수 있는 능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것, 그거 자체도 중요하죠. 그런데 특히 조직검사 할 때는 전후로 면역을 끌어올리는 치료를 같이 겸해주는 게 아주 바람직합니다. 제가 이 시간에 다시 강조하지만은 우리가 암을 급하게 서둘러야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. 이렇게 어떤 증상이 악화될 수 있는 경우라든지 정확한 진단이 나온 경우라든지 빨리 성장하는 그런 신호가 보인다든지 조직검사를 했다든지 이런 부분에 해당하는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치료가 빨리 이루어지도록 노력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암 환자 여러분, 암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대학에서 치료를 해주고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치료를 해주지만 본인이 많이 잘 알아야 됩니다. 열심히 암에 대해서 암에 관한 정보를 많이 얻도록 하시고요. 여러분들의 모든 환자분들이 잘 치료받고 완치하시기를 바랍니다.